방탄 장갑 전문 기업 삼양컴텍이 코스닥 상장을 추진합니다.
방산업체에서 기획, 원가, 회계 등
김종일 삼양컴텍 대표는 30일 열린 IPO 간담회에서 글로벌 최첨단 방탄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며 상장에 대한 포부를 밝혔습니다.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해오고 있는데, 헬기용 방호부품. 저희 삼양컴텍은 글로벌 넘버원 수준의 방탄 소재 기술력을 확보했으며 세계 최대 인프라를 구축했습니다. 삼양컴텍은 금번 상장을 계기로 세계적인 방탄 강소기업으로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양컴텍은 방탄 소재 제조 및 장비 보호 솔루션 기업으로 K2 전차, 천무, 수리온 헬기 등 주요 국산 무기의 장갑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중 K2 전차용 장갑은 17년째 현대로템의 독점 납품 중이며 K2의 폴란드 수출 확대로 관련 매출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2023년 전차용 장갑 매출은 823억 원, 전체 매출의 58%를 차지했습니다.
생산을 시작했으며 2012년에 튀르키예에
실적 성장세도 눈에 띕니다. 2024년 매출은 전년 대비 70.6% 증가한 1,416억 원, 영업이익은 181억 원으로 2배 이상 뛰었습니다. 1분기 영업이익은 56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배 이상 증가했고 수출 비중도 내수를 앞질렀습니다.
K2 전차용 특수장갑과 소형 전술 차량 장갑 성능 개량 사업을 수행하며
이번 IPO를 통해 삼양컴텍은 총 1,450만 주를 공모하며 공모가 희망 범위는 6,600에서 7,700원, 최대 1,116억 원 조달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인된 방탄 시험장을 동양화 내유성 등 특수 기능이 요구되는 라인을 추가해서 할 거고요.
일반 청약은 8월 5에서 6일 양일간 진행됩니다. 김 대표는 세계적 안보 불확실성으로 국방 수요는 계속 늘고 있다며 K방산 열풍과 함께 삼양컴텍의 성장 가능성도 더욱 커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생산성을 올린다든지 실적을 말씀드리면 최근 3년간 연평균 46%의 높은 매출.
지금까지 경제잇쇼였습니다.